뭐야? <laughs>
<laughs> 귀여워. 야, 그래도 모양 되게 잘 유지됐다.
그쵸.
<laughs> 이쁘다, 이뻐.
신꾸가 유행이래요.
야야, 이거 봐, 이거 봐. 빙수.
흥분했누.
곰치 빙수.
This stop is Mukho Station.
수연이가 MZ긴 하다.
그니까.
이거 MZ 바이커 쇼츠 아니에요?
이로 찾아서 금방 와갖고 나 간신히 안 바로 가서.
되게 바이크 어렵더라.
어? 그게 뭐야? 반가워서 그래, 반가워서. 너무 귀여워. 안녕. 맛있겠다.
저쪽에서부터 받아봅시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.
Oh my God. 아, 뜨거.
선현이가 설명 다 들었지?
네.
그냥 들었어?
네.
잘했어.
기억 안 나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3초 안에 원샷 하면 된대요.
아, 진짜?
네. 아니요. <laughs> 진짜.
아, 나 되게 순수했다, 그지?
3초 안에.
라운드 어바웃이 보여 예쁘지 않을까? 이런 소스랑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. 이런 휴지도 보고.
요건 못 참지.
혹시 계좌
<laughs> 감사합니다. 과연 당첨될 것인가?
지금 긁어요?
Let's go 라니, let's go 라니.
에.
<laughs> 꽝라니.
<laughs>
행운 숫자.
뿌이.
여기 앞에 떡집도 맛있는데.
<laughs> 야, 이거 봐. 너네 봐봐.
응.
잠시만요.
안 좋아.
마법의 소라고동 뽑기. 오늘의 운세 같은 느낌으로 오늘의 소라를 뽑아보래. 나는 요 놈을 뽑겠어요.
나는 퍼킹 요몬, 요놈.
선현이.
나는 나의. 오, 좋아, 마음에 들어.
오케이. 뽑아보자. 어. 왜 이렇게 심플해 보여?
자기 같은 거 뽑았네.
오늘도 밥 먹고 커피 마시고 했어요.
그 커피 마시고 있어요. 이런 일상의 소통.
요런 일상의 잔차봄이 나에게 행복입니다. 맞다, 맞다.
너무 귀엽다. 우산이다.
맞다. 열어주세요.
여기 안에는 더 이뻐, 얘들아.
이쁘다. 이쁘다.
저기 사진 찍는 것도 있어, 카메라.
이쁘다.
아래서
다시. 아, 깜짝이야.
얘들아, 이것 봐.
오, 나 바로 바꿀게.
오, 나도.
스티커.
왜 이렇게 많아?
끝이야.
대박. 언니 이거 봐라.
<laughs> 뭐야?
이것도 뽑아온 거야?
만작귀.
이거 겁나 귀여운 거다.
반짝.
여기도 해줘, 여기도 해줘.
귀여워. 이거 진짜. 오, 광고예요. 선연이가 줬어요. 잠깐만, 앞모습 보여줄래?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까보겠어. 나 이제 얘.
너를 보고 만든 거.
미친 거 아니야? 나 진짜 몰랐어.
야, 개소름 돋아.
와, 대박이다. 대박아. 귀여워, 귀여워.
돌아간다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눕는다, 눕는다.
<laughs> 돌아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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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간다. 아이고 좋다, 아이고 좋다, 아이고 좋다.
언니 그거 사야 되겠다. 여기 막 이렇게 참 잘 들어. 얘 사람 좋아하나 본데.
안녕.
나 뒷모습 뭐야, 예쁜 거야.
언니니까 이쁜 거 같은데?
내가 한 번. 존나 무서워. <laughs> 근데 여기 굴러 떨어져 죽을 뻔했다.
야, 얘는 그냥 똥 누는 것뿐인데 놀라면 어떡해.
밤에 봐봐, 존나 무서워. 행복한.
우리 여기 선현이 집 매매하면 여기 놀러 오자.
그래?
아싸.
비번 알려줘. 참. 참. 이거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면 돼, 얘들아. 내려갈 때는.
우와!
오케이.
겁나 무서워.
진짜요? 대박.
안 타봤어, 사실.
아.
뻘쭉해졌네?
야, 얘들아, 코딱지가 이렇게 많으면
통통해졌네?
말을 해줘야지. 그리고 이거 입술도 이렇게, 어? 커피가 묻어있는데.
작아졌네?
이 거울이 너무.
커졌네?
직원이에요?
네.
일단 나 흙수저 유튜버야. 흙수저가 성공하는 모습 보여줄게.
나는 베라 플라스틱 수저야.
너무 작아.
이긴 사람 1등.
가위바위보.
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1, 2, 3.
자. 내가 먼저 해요?
이렇게 갈 겁니다. 끈 놓지 마세요. 가자! 가자!
왜 안?
유. 하나 먹어보고.
응.
요거트 복숭아.
이게요?
응.
초콜릿이야.
파란색인데? 내 편견을 깨주는 아이스크림이다.
응.
입이 파랗다, 언니.
진짜?
응. 한 입 먹었는데 이런다?
이게 막.
우리 모두의 관심만이
발사탕.
어떤 강아지가 발사탕을
귀여워. 같다, 곰돌이.
아, 귀여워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 405호. 음소거 해야지.
영상이 음소 영상이
따라라라따. 핑크 핑크. 야, 없네 테이블.
그러네. 잘 구했는데?
유.
보이죠?
뿅.
아, 봤어야 되는데 못 봤다. 우리는 사랑해.
아, 나 이거 그거 묵음 처리할 거야.
식당 따라가시면 돼요.
원래 좀 많이 좋아해.
아, 진짜?
이름이 뭐예요?
오지요. 어머.
가자, 서울 가자.
아유, 귀여워.
포장은 세 팀밖에 없네.
뽀삐뽀, 동창수유 뽀삐뽀. 턱 조심.
씻을 수 없는 죄를 짓게 된 것 같습니다만 뭐 자기가 죄를
뭐 볼까? 보고 싶은 거 있어?
세상은 오락가락하지 않다. 괜찮다. 나도 오락가락하지 않으니까.
나도 보수. 나 근데 존나 뜨거워. 여기 때문에 더워서 건조했나 보다.
빵스 남자.
이건 꽁치네요.
네로롱 로롱. <laughs> 보냈다.
오늘은 이거 안 했다.
흑임자 했고 장칼국수 먹었고.
나는 얘 내 원픽. 얘 내 원픽.
치코 우와.
고요. 조개 방명록을 해볼게.
귀여워. 1000개가 넘대요.
응. 아이고 나도 그냥 왜 이렇게 웃기지 저 모자? 귀여워.
맛있다.
어디? 바비. 와 진짜 이쁘다.
펄핑이네.
네. 하나.
아, 귀여워.
썩은 새우깡입니다.
갈매기 관심이.
아, 귀여워.
모델. 현재 모델.
사사살지 망고생정.
<laughs> 너무 이쁘다.
망고다이.
와.
느껴봐.
야. 감사합니다. 빨대 꽂아주세요. 켰어.
포크산장.
여기 이렇게 해야겠다.
완전 선물이에요.
선물이다. 와, 기대했는데 진짜 선물이다.
완전 악수 지혜지?
<laughs> 화장실 가자. 바이.
안녕.
고생했어.
안녕.
바이.
조심히 가.